안녕하세요. 주식마법사티비입니다. 십일월 이십오일 목요일 오늘의 종목 리뷰 및 내일의 관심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버튼 부탁드립니다. 금일 새벽 마감한 미국장 나스닥이 영 점 사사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나스닥이 장 시작하자마자 오전에 일 퍼센트 정도, 어, 하락을 했다가 오후 들어서 이렇게 반등해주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양봉을 만들었다는 거죠. 나스닥이 어제도 마찬가지지만 오늘도 만 오천오백 포인트 이 부분에서는 이렇게 저가 매수세가 들어왔다는 겁니다. 자, 미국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추수감사절 연휴라서 내일 거래가 없습니다. 토요일 새벽은 오전장만 짧게 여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나라장 여전히 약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코스피가 영 점 사칠 퍼센트 하락했고요. 코스닥도 영 점 사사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자, 코스피가 오늘을 포함해 가지고 이렇게 삼 일 동안 이렇게 음봉을 만들고 있다라는 거, 그건 장에서 그다지 좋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종합주가지수가 하락을 해 가지고 전저점이었죠. 이 이천구백 포인트 이 부분 근처까지 온다면 바짝 긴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종목 하나하나 보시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은 메타버스 관련주들입니다. 자, 오늘 메타버스 관련주들 뭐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다들 알다시피 오늘 아침에 끝난 미국 나스닥에서 로블록스 주가가 팔 점 일오 퍼센트 반등이 나왔다라는 거죠. 자, 로블록스가 백사십 달러까지 이렇게, 어, 고점을 찍다가 백십 달러 초반까지 급락을, 어, 했습니다. 이 와중에 우리나라 메타버스 관련주들도, 어, 조정을 받았죠. 오늘 메타버스 게임주 그리고 엔에프티 관련주들이 상승을 나타냈습니다. 오늘 크게 상승을 한 종목이 뭐 엠피였고요. 엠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분위기를 보고, 어, 이렇게 하루 늦게 이렇게 움직여주는, 어, 종목인 것 같습니다. 어제 자이언트 스텝이나 이런 맥-, 맥스트가 이제 기술 반등을, 어, 먼저 이렇게 나타냈죠. 어, 그러, 그러다가 오늘은 엠피가, 어, 굉장히 크게 상승을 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오늘 뭐 따로 크게 메타버스 관련주들을 거래는 하지 않았습니다. 그건 왜냐하면 어제 제가 종가 오버나이트를 하지는 않았지만, 아, 종가 오버나이트를 뭐 할 타이밍이었죠. 거기서 오늘 미국 로블록스가 주가가 급등을 했기 때문에 갭을 띄워서 시작한다면 그건 고점이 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메타버스 관련주들은 크게 거래는 하지 않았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메타버스 관련주들이 이십일선이나 아니면 십일선과 이십일선 사이에서 지금 이렇게 반등을 나타내고 있다라는 겁니다. 로블록스 주가 차트하고 조금 비슷한 모양을 만들고 있죠.
미국의 메타버스 관련주, 뭐 로블록스, 그리고 자, 유니티 이런 애들의 주가 차트가 굉장히 비슷한 모습을 나타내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미국의 로블록스나 유니티 이런 애들이 주가 차트의 움직임에 따라서 우리나라 메타버스 관련주들도 비슷한 행보를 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은 엔에프티 관련주입니다. 자, 엔에프티 관련주, 제가 어제 방송 내용에서 갤럭시아머니트리를 언급하면서 갤럭시아머니트리가 투자 경고 종목 해제가 내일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날짜 계산을 잘못했고요. 어, 날짜가 오늘, 어, 투자 경고 종목이 해제가 되었습니다. 자, 갤럭시아머니트리, 뭐 오늘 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투자 경고 종목 해제가 되고 나서 십삼 퍼센트 이렇게, 어, 급등이 나왔다라는 거죠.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오늘, 어, 갤럭시아머니트리를 거래를 했습니다. 투자 경고 종목 지정 후에 십 일 동안 이렇게 옆으로 횡보를 했다라는 겁니다. 아, 거기에서 투자 경고 종목 해제를 노리고 오늘 한번 이렇게 아침에 어, 슈팅을, 슈팅을 이렇게 해주다가 이렇게 하락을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어, 저 같은 경우에는 만 육천오백 원 요 지점에 매수를 했습니다. 아침에는 제가 매수를 하지 않았고요. 왜냐하면 아침에 이렇게 시세를 주다가 매물대를 맞는다라는 건 그 전날 투자 경고 종목 해제를 노리고 이틀 전부터 이렇게 매수를 했다라는 거죠. 이게 그래프상 이렇게 보입니다. 눈치 빠르신 분들은 이렇게 매수를 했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한번 이렇게 시세를 주었다가 그, 뭐, 그 다음에 얘가 계속 밀려버리는 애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얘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만 육천오백 원을 이렇게 지켜주었다라는 거죠. 아, 투자 경고 종목 해제를 노리고, 어, 팔 애들은 이제 다 팔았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만 육천오백 원 요 부분에 매수를 해, 매수를 했습니다. 어, 종가 오버나이트를 해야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자, 만 육천오백 원 지점이 이 부분이죠. 어, 전고점 이 부분에서 종가를 마감한다면 충분히, 어, 종가 오버나이트를 할 수 있지 않나 라는 생각에서 만 육천오백 원에 장중에 매수를 했습니다. 그러고 나니까 얘가 오후에 이렇게, 어, 슈팅을 해주었다라는 거죠. 지금 현재 종가 오버나이트 중입니다. 제가 어제 말씀을 드렸죠. 이 다날 그리고, 어, 갤럭시아머니트리 이런 애들 고점 돌파 매매 차원에서 거래를 해보겠다고요. 다나리 같은 경우에도 오늘 뭐 거래를 했습니다. 얘, 얘 같은 경우에도 아침에 이렇게, 어, 신고가를 뚫어주는 이런 자리, 뭐 이런 자리에 매수를 해가지고 간단하게 한 삼 퍼센트 정도 수익 실현하고 나왔고요. 그 다음에는 뭐 따로 거래는 하지 않았습니다. 자, 다날이 오늘 뭐 제가 하루 종일 얘네들 쳐다보고 있었는데요. 어, 얘네가 어려웠던 게 외국인이 프로그램 매매를 통해서 이렇게 단타를 치더라고요. 처음에 다날이가 아홉 시 삼십 분까지는 이렇게 매, 프로그램 매도를 합니다. 자, 어제 외국인이 이렇게 오십만 주 순매수를 했죠. 그러니까 아침에 얘네가 어제 샀던 물량 이렇게 다 털어냅니다. 하지만 열 시부터 한 열 시 삼십 분까지 이렇게 매수했던 물량을 다시 이렇게 거두어 드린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어, 외국인이 다시 이렇게 거두어 드리니까 주가가 또 상승할 수밖에 없죠. 그러다가 그러니까 오늘 외국인들이 다나리를 가지고 프로그램상 매수를 했다, 매도를 했다, 얘네들이 막 장난을 엄청나게 심하게 쳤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저는 아침에 이렇게 한번 이렇게 거래를 하고 그 다음부터는 어, 다나리를 뭐 거래는 하지 않았습니다. 외국인들이 이렇게 프로그램상으로 매수 매도를 반복하다가 마지막에는 이렇게, 어, 십육만 주 이렇게 매도로 잡히고요. 기관의 수급이 중요하죠. 이 기관이 십사만 주 이렇게 순매수를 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일 이 다나리 같은 경우에는 뭐 충분히 단타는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만 사천오백 원 이런 자리, 뭐 이런 오일선 부근 이런 자리에 내일 뭐 다나리가 온다면 충분히 단타 가능하리라 생각이 듭니다. 자, 다음은 게임주입니다. 오늘 게임주들 뭐 아침에 이렇게, 어, 잠시 이렇게 슈팅을 해 주었다가, 어, 윗꼬리를 만드는, 어, 그런 모습을 만들었습니다. 어, 저도 게임주도 오늘 뭐 따로 거래는 하지 않았고요. 어, 왜냐하면 어제 제가 펄어비스를 종가 오분화해서 고민을 했다가 뭐 종가 오분화해서 하지 않았기 때문에 굳이 뭐 오늘 이런 자리에서, 어, 따라, 어, 가지는 않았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게임주의 대장인 위메이드를 보시면 위메이드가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이십일선을 깨뜨렸다라는 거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십일 이동평균선을 뭐 이렇게 두 번 정도 이렇게 깨뜨리면 뭐 그다지 뭐 좋은 모습은 아니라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하지만 오늘 뭐 수급상으로는 외국인 기관이 이렇게 크게 매도를 하지 않았죠. 오히려 뭐 작지만 어, 순매수를 했, 했다라는 거죠. 아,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위메이드의 시간의 가격이 이 점 팔구 퍼센트 이렇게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위메이드 같은 경우에는 뭐 내일 모습이 중요할 것 같은데요. 내일 이 이십일 이동평균선을 뭐 회복해 가지고, 어, 다시 한 번 더 이런, 어, 양봉을 만드는지, 아니면 아예 이십일선을 깨뜨려 가지고 이렇게 빠져버리는지, 내일도 만약에 음봉이 나온다면 뭐 그다지 뭐 게임주로서는 좋은 모습은 아니겠죠. 자, 다음은 이차전지 소재주도입니다. 자, 오늘 이차전지 소재주들도 뭐 일 퍼센트, 이 퍼센트 내외로 이렇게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하지만 오늘 이차전지 소재주들 가운데 포스코케미칼, 에스케이씨, 일진머티리얼즈 이런 애들은 어, 상승을 나타냈다라는 거죠. 자, 이 세 종목의 공통점은 얘네들이 코스닥 종목이 아니라 코스피 종목이라는 거죠. 포스코케미칼 오늘 기관 수급, 외국인 수급이 굉장히 좋죠. 이런 애들, 얘네들이 신고가가 아니기 때문에 고점 돌파 매매 차원에서 거래를 하기란 조금 무리가 있지만 이렇게 슈팅을 해주었다가 이렇게 조정받는 이런 자리, 이런 자리에서는 눌림목 매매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내일 뭐 포스코케미칼 충분히 뭐 단타로 대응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오늘 신고가를 갱신해 주면서 이렇게 윗꼬리가 달린 뭐 일진머티리얼즈 같은 경우에도 내일 오일선 이하 열 시 이전에 뭐 십삼만 원 이하에 이렇게 온다면 충분히 단타는 가능하리라 생각이 듭니다. 자, 여러분들 내일도 준비 잘 하셔서 큰 성과 거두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주식마법사티비를 마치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버튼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에게는 보유 종목이 급등할 수 있게끔 마법을 걸어 드리겠습니다. 윙가르디움 레비오사. 감사합니다.